호랑이보다 더 무서운 놈. 춘추시대 말 공자는 제자들과 함께 여러 나라를 떠돌며 학문을 전하고 정치에 대해 논했습니다. 어느 날 태산 근처를 지나가던 중 무덤 앞에서 구슬프게 통곡하는 한 여인을 발견했습니다. 그녀의 울음소리가 너무나도 처절했기에 공자는 제자인 자로에게 사연을 물어보라고 지시했습니다. 자로가 여인에게 조심스럽게 다가가 물었습니다.
저 무슨 일이 있기에 여기서 이렇게 슬피 우시는지요?
그러자 여인은 눈물을 닦으며 이렇게 대답했습니다.
몇 해 전 저희 시아버지께서 호랑이에게 목숨을 잃으셨고 몇 달 전에는 제 남편도 같은 운명을 맞이했습니다. 그리고 어제 제 아들마저 호랑이에게 물려 죽고 말았습니다.
이 말을 들은 자로는 놀라며 다시 물었습니다.
그렇다면 왜 이 위험한 곳을 떠나지 않으십니까?
그러자 여인은 한숨을 쉬며 말했습니다.
그래도 이곳에는 가혹한 정치가 없으니까요.
자로가 이 말을 전하자 공자는 탄식하며 말했습니다.
참으로 안타까운 일이구나. 이런 호환이 오히려 가혹한 정치보다 더 낫다 할 정도라니. 모두들 이것을 꼭 기억해 두거라. 가혹한 정치는 호랑이보다 더 무서운 것이니라.
공자의 말, 가혹한 정치는 호랑이보다 무섭다라는 뜻의 가정맹어호는 오늘날까지도 중요한 정치적 교훈으로 사용되고 있습니다.